참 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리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핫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핫의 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므낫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기도에 동참하는 우리 참소망의 식구들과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오늘로 우리는 민수기의 마지막 장을 묵상하게 되고 민수기 묵상을 이제 마감하게 됩니다. 이 민수기의 이 마지막, 마지막 삼십육 장의 이 부분은 좀 특별하게 끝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어떤 다른 명령이 아니라 이 므낫세 지파의 슬로브핫 딸들의 어떤 기업을 잇는 것, 그것으로 이 성경이 마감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이 말씀은 우리가 알듯이 이십칠 장에서 익히 나왔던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좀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지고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좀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이것의 어떤 중요성이 그렇게 약화될 수도 있다, 이렇게 여겨집니다만, 이 사건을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말씀이 기록되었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대로 이십칠 장에서 이 슬로브핫 딸들이 아, 아, 모두가 이제 아버지가 죽고, 아, 그렇게 되면서 아들이 없고, 아, 딸들만 남았을 때 그 기업을 딸들에게 달라, 아, 그렇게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모세가 그것을 허락했어요. 아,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허락을 하게 됐고, 그것은 굉장히 특별한, 아, 그 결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결정이 난 다음에 이렇게 보니까 여러 가지 어떤 부족한 점들이 생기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떤 법이 생기고 난 다음에는 그 법이 좀 부족하고 이렇게 더 추가해야 될 그런 내용들이 생기게 되면 그 법을 보완하게 되는 그런 과정을 지키게 됩니다. 뭐 세상의 모든 법들이 다 그렇죠. 어, 만약에 뭐 국회에서 의회에서 그런 어, 입법을 한다고 해도 그게 최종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지 또 상황이나 또 다른 아, 이런 변수가 생기게 되면 그 법을 개정하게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십육 장에 나오는 이 슬로브핫 딸들의 그런 법에도 하나의 허점들이 있었던 거죠. 그게 뭐냐면 바로 만약에 이 딸들이 기업을 받고 다른 지파에게 시집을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남편에 따라서 결국은 그 기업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 슬로브핫 딸들의 받았던 기업이 다른 지파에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희년이 되고 난 다음에는 완전히 그것을 잃어버리게 되면, 어, 그 아, 원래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지정해 주셨던 각 지파의 어떤 그런 그 영역들이 결국 훼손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많이 갖는 지파가 더 생기게 되고, 처음에 이제 말씀했던 것보다 더 많은, 많이 갖는 지파가 생기게 되고, 뺏기는 그런 지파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제안이 들어오게 돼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결국은 묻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게 되는 그런 입장에서 이 슬로브핫 딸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리죠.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을 가라. 이런 제한점을 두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지파의 땅들이 다른 지파로 옮겨지지 않고 그 조상 지파의 땅을 그대로 지킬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어, 제안을 듣고서 어떤 법을 개정을 했는데, 이게 당사자들에게는 어떤 그, 어, 결혼의 자유가 박탈당하는 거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들을 두고서 과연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어떤 결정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어, 선택을 보면 이들은, 아, 그 모세의 명령을, 아, 순종하게 되죠. 그래서, 아, 결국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숙부의 아들들, 아, 다시 말하면 사촌들에게, 에, 그렇게 사촌들과 결혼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이 땅을 다른 지파에게 넘기지 않고 이 기-, 기업에서, 그 지파에서 기업을 계속 유지하게 되는, 에, 그런 법이, 에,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그 이십칠 장에서 만들어졌던 법의, 에, 보완법이다, 보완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결국은, 아, 각 지파에게 주신 땅의 기업은, 아, 계속적으로 유지해야 되고, 그것을 어떤 사람이 변경시켜서, 아, 그렇게, 아, 움직일 수 없다, 이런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라고 한다면, 자칫하면 이 땅 때문에 지파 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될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 아, 그런 위험성을 갖게 되는 거죠. 결국 그 땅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어떤 그, 아, 정체성이 무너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 법을, 아, 그렇게 만들었고, 이것이 이제 결국, 아, 개정된 법으로 또 계속 지켜지는, 아, 그런 일들로 남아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민수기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는 것이고, 결국은 그 땅에 대한 이야기로 민수기는 마감하고 있고요. 그 땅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인지시키고 있고, 그것이 사람 마음대로, 아, 변할 수는 없다, 또 변경될 수 없다 라고 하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삼 절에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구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규례니라 라고 하면서 이 모든 책을 마감하고 있죠. 이 말씀이 결국은 이제 이 모세의 시대를 마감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마지막 이 이야기를 함으로 인해서 이제 남은 일은 이 가나안 땅 정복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모든 것이 다 정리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준비됐고 이제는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만 남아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민수기의 어떤 마감이 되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언젠가 우리 삶을 마감할 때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사실은 이런 어떤 정리를 하는 거 굉장히 필요하겠죠. 만약에 정리가 되지 않으면 남은 자들이 혼란을 겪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또한 알게 되죠. 이 모세의 어떤 죽음과 리더십에 이양하기 전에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것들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언제든지 잘 정리해가며 또 살아가는 것이 또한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또 다른 교훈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모든 이 땅의 기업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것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일은 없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우리는 깨달아야 되겠고, 또 하나님이 주신 기업을 잘 지켜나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 또 그것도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자세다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 속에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또 주님이 주신 기업에 대해서 감사하고 그것을 또 지키려고 하는 노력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하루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귀한 하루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 모두에게 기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각자가 다른 기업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지만 그것을 잘 지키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그런 지혜를 주시고 또 주님 주신 기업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끝까지 잘 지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이런 어떤 분열이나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귀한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도미니카 단기팀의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지키시는 귀한 사역 되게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돌아올 수 있도록 주님 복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들 감당한 하루가 되길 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Aquí estás, debemos mover, te adoraré, te adoraré. Aquí estás, obrando en mí, te adoraré, te adoraré.
Aquí estás, debemos mover. Te adoraré, te adoraré. Aquí estás, obrando en mí. Te adoraré, te adoraré. Milagroso, abres camino, cumples promesas, luz en tinieblas, mi Dios, así eres tú. Milagroso, abres camino, cumples promesas, luz en tinieblas, mi Dios, así eres tú. Aquí estás, sanando mi corazón. Te adoraré, te adoraré. Aquí estás, tocando mi corazón. Te adoraré, te adoraré. Le cantamos, milagroso, abres camino, cumples promesas, luz en tinieblas, mi Dios, así eres tú. Milagroso, abres camino, cumples promesas, luz en tinieblas, mi Dios, así eres tú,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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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í eres tú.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Aunque no pueda ver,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Siempre estás, siempre estás sobrando. Milagroso, abres camino, cumples promesas, luz en tinieblas, mi Dios, así eres tú. Milagroso, abres camino, cumples promesas, luz en tinieblas, mi Dios, así eres tú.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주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주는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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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